경비 아저씨 죽었어요. 도라스미스는 뭐야? 어둠이는 제가 책임질 테니 걱정 마세요. 아, 못했다. 설마 또 임포되는 건 아니지? 나이스. 개자리 바로 나갔고. Medbay 스캔 미션 있다 나. 진짜 퍼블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 아니 미친. <laughs> 없어요. 걔한테 죽을 것 같아. 느낌이. 경비 아저씨 죽었어요. 경비. 뭐야, 쟤 들켰나 본데? 쟤 방금 벤트 타던데? 아니다. 아, 이거 파랑 노랑인가 보네. <laughs> 경비 아저씨 전기실에서 뒤졌어. <laughs> 파분노가 뭐야? 파랑, 아, 파분노랑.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경비 어떻게 해? 오, 추리 잘해. 오, 추리 잘해. 추리 잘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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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뭐야, 쟤 나갔는데? 제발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 쟤 맞을걸, 근데? 믿고 있을게. 고마워요. 아니에요. <laughs> 싫어요, 아재야. 안녕하세요, 경비 아재입니다. 먹다 뒤졌습니다. 짜란.
<laughs> 아니, 미친. 와, 3일 미쳤다. 오, 하고 이제 경비실 보러 가야지. 아니다, 1을 먼저 해놓고 경비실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일단 빠르게 2일 처리를 안 해놓으면 내가 여기서 죽을, 어? 어? 이거 그럼 빨노인데? 100%인데 이거? 아니 왜 자기 탈출해. 우란 분마. 아니면 레게노인데. 아, 맞네. 아이 진짜. 뿌잉. 야, 하양 퍼블 당했네 거의 생각해보니까.